그럼 로제타 구멍. <laughs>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제목으로 어그로 끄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로제타 구멍 탐험하기 한 다음에 우리 이거 하죠. <laughs> 로제타 in the hole.
제목으로 경고 또 먹는 각이 느껴진다.
아, 진짜 그런가? 그럼 로제타 구멍. <laughs> 아, 니은까지만 쓰고 이거 하면 혼날 것 같아 싶어가지고 구멍 여기까지만 하죠. 아니 잠깐만, 스팀 도대체 날 뭘로 알고 있는 거임? 내 게임을 위한 콘텐츠 이달의 인기 게임 왜 자꾸 hentai 태그를 저한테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저 너무 너무 이해가 안 돼요. 뭐지? 나 최근에 야한 거 안 했는데? 구매 확률이 높아서 나한테 hentai 태그를 자꾸 들이미는 거임? 아, 정확히 이해했어. 정확히 이해했어. 아, 할만한 게임이 없어. 요즘 잠깐만, 이거 약게임이잖아. 이거 성인 모드 따로 있어가지고 저거 평범한 게임이 아니에요. 저거 약게임이에요. 왜 그렇게 잘하냐고요? 아, 할만한 게임이 없네. <laughs> 경고합니다. <laughs> 제 뇌에 이상한 것을 주입하지 마십시오. <laughs> 이건 또 뭐야? 뭐야 미친! 뭐야, 돈 세탁이야 진짜로? 뭐야 이거 진짜 돈 세탁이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제 종소세가 끝났으니 돈 세탁 시작합니다 라고 방제 박아놓고서 이제 이 게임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6월 2일에 종소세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6월 3일에 일부러 하는 거지. 그러면 혼나겠지? <laughs> 다음 주 방송 때만 잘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복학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미쳐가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나도 보여요. 과연 이거 경고 먹을까 안 먹을까 좀 궁금하다. 화요일, 목요일 이거는 경고를 받거나 안 받거나 나와 치즈직과의 싸움이야. 경고는 올 수 있을 것 같기는. 아, 어떡하지? 구멍이라는 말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좋아요. 번역체 이런 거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로제타는 구멍을 파서 탐험을 즐기다. 아, 좀 궁금하기는 해. 나 진심으로 내가 남자애로 태어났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동인 작가로 대성하셨을지도?
아, 동인 작가였을 수도 있었을 것 같기는 해. 버미육 하면서 동인 작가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버미육 했을 것 같아. 버미육 한 다음에 이제 예쁜 아줌마 캐릭터 한 다음에 <laughs> 나 이미 주변에 꽤 많지 않나?
주위에 다 버미육이면 본인도 대충 그런 거죠.
<laughs> 야, 씨! 야, 마! 야, 너 진짜 <laughs> 혼날래? 야, <laughs> 보첸 성능 끝내준다고? 안녕하세요. 보이스 체인저 끌까요? 보이스 체인저 끄면 약간 이런 느낌인데.
몇 년도 군번입니까?
아, 저 군번 저희 부대가 되게 특이해서가지고.
위쪽이신가요?
위쪽이랑 임마! 저 위 아니야! 나 계속 아래쪽에서 살았어. 무슨 얘기니?
아, 머리카락이 불그스름한 게 복선이었나?
핑크색이다. 핑크색이잖아. 핑크색.
시 상남자의 핑크지.
으른양 근데 제가 방송에서는 밝히지 않았는데 저 다른 쪽도 핑크예요. 아, 아니구나. 여섯이구나. 눈썹이 핑크라고. 옛날에 사장님이랑도 있었을 때도 털 얘기 했었잖아. 아니, 근데 나 애초에 레이저여가지고 없는데? 모를 걸 그랬지?
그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너희가 먼저 시작했어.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모든 거는 순이 학원의 잘못이야. 아니, 순이 학원만 아니었으면 안 이런다니까? 내가 봤을 때 이 이상 방송을 해서 안 돼요. 나락감지 센서가 이제 슬슬 발동했어. 나 이 이상 텐션이 더 이상 올라가면 안 돼. 자, 떠나자 맹계도로! <laughs>